지난 시간에 십칠 대 뇌물 뭐야?
마립간.
그렇지. 뇌물 마립간이 광개토대왕의 등, 등을 받고 약했던 왕권을 강화시키, 강화시키기 시작했지. 그리고 뇌물 마립간 때부터 어떻게 됐어? 김씨가 왕위를 세습했지. 김씨가 왕위 세습했어. 그 이전에는, 어, 그 이전에는 어떻게 했어?
박석김? 아,
그렇지. 박석김이 돌아가면서 했어. 그러다가 이십이 대 이십이 대 이게 나오니?
네.
지증왕 이 왕이 됐어. 이 사람은 원래 이름은 김, 김지대로야. 원래 김씨가 왕이 세습했고 이름이 지대로야. 재밌지?
네.
아니면 김지철로라고 그랬대. 이 지증왕은 시호야. 시호가 뭐야, 민준아?
죽고 나서 붙여주는 거.
그러니까 왕이, 왕이 죽으면 그 왕의 공덕을 칭송하기 위해서 붙여주는 이름이야. 그게 시호야. 이게 지증이란 건 시호야. 이 지증왕이 신라에서는 처음으로, 신라에서 처, 처음으로 시호를 사용한 거야. 처음으로 시호를 사용했어. 봐. 만약에 지증왕이나 시호가 없었으면 이름으로 왕을 지냈잖아. 그럼 뭐야?
네.
지대로 왕. <laughs> 지철로 왕. 아, 이렇게 의자왕도 이름이 의자잖아. 부여 의자.
음.
그제 의자, 의자왕이잖아. 시호를 안 받았다면 지대로 왕, 지철로 왕이야. 이렇게 불렸을 거야. 이렇게 불, 이렇게 부른 흔적도 있어. 지철로 왕이라고. 응? 처음으로 시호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이 지증왕이 그 전에 이 사로국이었어, 이름이.
음.
신라가 사로국이었잖아. 신라라는 이름을 상호, 신라라는 이름을 사용했어. 그리고 또, 이 왕이, 왕의 명칭이 뭐야?
왕. 아, 워- 원래
마립간이었잖아. 이 이전, 이 이전에 마립간이었잖아. 이때 이 지증왕부터 왕의 명칭을 사용해. 응? 왕의 명칭을 사용하면서 왕권을 더 강화시켜. 왕권 강화. 그러니까 왕권을 강, 그러니까 신라는 왕권을 강화를 시작한 왕은 내물왕이고, 지증왕 때부터 그, 그런 노력을 계속해. 왕이라는 호칭을 써. 그리고 그런 일면에서. 그 다음에 우산국, 이게 어디야?
그 독도.
울릉도, 울릉도, 울릉도 우산국을 복속시켜.
아,
이사부라는 장군을 시켜서 우산국 복속. 그래서 이때부터 울릉도가 우리, 민, 우리 땅이라는 이제 저기가 독도가 근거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읽어봐, 민준아.
연해.
이게 연자야? 소, 소 우잖아.
아, 해. 아, 소우, 우경.
우경. 아, 타자도 우리 아이 다, 다 잊어먹었구나. 우경이 뭐야? 경자가 무슨 경자야?
소,
밭갈경이야.
음,
소를 이용해서 밭을 갈아. 사람이 다 이렇게 드러냈어야 되는 땅을 한번 뒤집어야 돼. 농사를 지려면. 농사 짓기 시작하기 전에.
음,
그거를 소의 힘을 빌려서, 아, 쟁기 끌고 뒤에서 딱 따라가면서. 알아, 우경, 그, 쟁기 끄는 거?
음.
그 우경을, 우경을 시작한 거야. 우경. 농사에 우경을, 우경법을 실시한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 또 뭘까? 순장. 순장이 뭐야?
죽을, 죽었을 때 노비랑 같이 먹는 거야.
응. 그렇지. 그 사용했던 거랑. 그 얼마나 인력 낭비야. 가뜩이나 농사 인력 부족한데. 순장을 없앴어. 이것 빼고 민준아 다 외우면 좋아. 지금 몇 분이야?
사 분.
이거 빼고 다 외우면 좋은데 요거를 여덟 글자로 아빠가 표현해 볼게. 아홉 글자. 지, 증, 왕. 나오냐 이거?
네.
신라, 우, 우, 순시. 지증왕 신라 우우순시.
지증왕 신라 우순시.
입에 좀 붙냐? 한 번 더 해봐.
지증왕 신라 우순시.
우, 우순시야?
음.
지증왕이 어? 왕의 호칭을 매일 맨 처음에 사용했고, 신라로 이름 바꿨고, 우산국 복속시켰고, 어?
우경 쓰고, 순장 없애고,
우경했고, 순장 없앴고, 시호 처음으로 사용했어.
지증왕 신라 우순시.
어, 이러면 이건 남들 어렵게 외웠구나. 괜찮지?
음.
아빠가 이거 만든 거야. <laughs> 지증왕 신라 우순시.
지증왕 신라 우순시.
이전에 뭐 했어? 수령불태 뭐야?
소수림왕, 율령, 불교 태학.
수령불태. 소수림왕이 율령 불교 태학했어. 그냥 이게 뭐 고려는 뭐 신라는 뭐 있어?
신, 아, 고희령 친불.
신라. 율령 발판. 고희령 침불. 고이왕이 율령 받고 침류왕이 불교 받아들였고. 이런 맥락에서 외우면 돼. 다시 한번 해봐. 지증왕 신라 우순시.
지증왕 신라 우순시.
음. 자, 오늘 여기까지 끝.